아홉 시에 하시긴 했는데 그래도 오실 것 같아요.
그
코로나 일구 대응 그냥 문자 코로나 일구 대응
그 그
그냥
그
문자.
예, 시간이 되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코로나십구 대응 상황 점검을 위한 당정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원내대변인 신현영입니다. 오늘 당정 간담회는 코로나십구 방역 상황과 정부의 대응 방안에 대한 전반 보고를 받고요. 위기 상황에 대처하기 위한 당과 정부의 역할 그리고 협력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특정 사안에 대해서 의결, 의견 조율을 위한 당정 협의가 아니라요. 방역 상황과 대응 방안 전체에 대한 인식 공유, 그리고 당정 간의 협력 방안을 폭넓게 논의하게 마련된 자리인 만큼 허심탄회하게 의견 개진과 활발한 논의가 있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우선은 참석해 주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송영길 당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영진 사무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성환 원내수석 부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부 측 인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류균혁 보건복지부 이 차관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헌주 질병관리청 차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보건복지부 이창준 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보건복지부 최종균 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또 더불어민주당의 박완주 정책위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먼저 송영길 당대표님의 모두 발언 듣겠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매우 중차대한 국면을 맞이하고 있어 이렇게 긴급하게 당정 간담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급한 일정, 어, 짧은 통보에도 불구하고 자리해 주신 류근혁 보건복지부 차관님, 김헌주 질병청 차장님, 이창준 국장님, 최종균 국장님 감사합니다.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오천 명을 넘고 있습니다. 위중증 환자 역시 칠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 때문에 수도권 지역 병상 가동률도 사실 포화 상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처럼 의료, 의료 대응 여력이 한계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에서도 오미크론 감염 확진 사례가 발생해서 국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오늘 사적 모임 규모 축소, 백신 패스 확대 등에 담긴 방역 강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그 내용을 오늘 같이 공유하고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중에 저희 당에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첫 번째, 포화 상태에 이르는 병상 문제 해결을 잘 할 수 있도록 중소병원과 병상 확보를 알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대구 때도 했던 것처럼 정확하게 그 전담 병원들을 하면 그에 따른 보상을 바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어찌됐건 속도가 늦으니까 코로나 채취에 다들 병원들이 협력하고 하는데 그에 대한 보상이 제대로 안 되거나 늦으면 이게 상당한 그 반발이 있을 수 있고 자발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신속한 그 보상 체계가 된다, 돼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요양병원 감염 취약시설 관리와 함께 부스터샷 접종에도 확, 확대를 해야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어, 추가로 그 엠알엔에이 그 대응 백신도 뭔가 할 수 있도록 좀 업그레이드해서 어, 수입이 추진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나이지리아에서 통해 오미크론이 이제 확진자가 발생했는데 여덟 개 국가 입국 금지 조치를 확대해야 될 것 같고 자가격리 조치도 불가피하게 예, 면제를 최소화시켜야 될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저희가 이번에 소상공인 관련 음, 지원 방안 약 칠십 조 이르는 내년도 예산안이 처리됐습니다만 주로 시간 제한만 되고 인원 제한이 그때 빠졌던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추가 조치 인원 제한을 했을 때 이에 대한 대책을 어떻게 세울 것인지 같이 한번 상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재명 어, 대통령 후보의 긴급 당정에 대한 요청에 따라서 오늘 열리게 된 이 긴급 당정회의에서 저희 민주당이 앞장서서 정부와 협력해서 어, 국민의 걱정을 덜어드리고 방역 대책을 하는데 정확한 보상이 같이 병행되어서 어, 소상공인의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박완주 정책위의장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급하게 당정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 말씀드리고요. 연일 오천 명 수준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신종 변이 바이러스로 알려진 오미크론 바이러스 국내 감염자도 발생하여 국민적 불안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병상 가동률도 위험수를 넘어서, 넘어서고 있어 의료체계에 대한 부담과 위험도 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국회에서도 이러한 상황을 감안해서 방역 정책이 제대로 추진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고 있고, 특히 오늘 통과된 내년도 예산안을 살펴보면 이런 상황을 감안해서 보건소의 코로나 인력 지원 예산과 의료, 의료기관 손실보상 등을 포함한 감염병 대응체계 강화를 위해 오천칠백억 정도를 증액해서 총 팔천칠백억 규모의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또한 감염병 위기 상황 종합관리를 위해서도 구천이백억 규모의 예산을 어, 통과시켰습니다. 아, 방금 어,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병상 확보 문제, 부스, 부스터샷 등에 대해서 어, 이 십이월, 일월 새해 맞이해서 우리 방역당국에서 적극적으로 대처해 주시면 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비공개로 회의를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들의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